네, 반갑습니다. 이번에 리뷰할 장난감도 장난감이라고 하기엔 그렇고 어, 이것도 보스베이비입니다. 장난감이죠, 그죠? 보스베이비. 되게 능글맞게 <laughs> 능글마, 능글맞은 표정. 영상을 찍으니까 찍으, 찍다 보니까 이 능글맞은 표정이 더 잘 보이네요. 그냥 밖에서 봤을 때는 자세히 못 봤는데 어, <laughs> 네, 귀엽습니다. 네, 이거는 이것도 그거 같아요. 네, 음료수. 어? 아니네. 유니버셜 스튜디오라고 적혀있는, 유니버셜 같은, 유니버셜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여튼 뭐 이천십칠 년에 나왔던 아이고, 이렇게 얘가 이렇게 있으면 컵이 이 위에 얘, 얘를 싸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는데, 여튼 이번에도 선물을 같이 드리려고, 저번에 영상에 올렸던 것과 같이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. 네, 값이, 값도 이제 오래되기도 하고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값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네, 준비해봤습니다. 네, 보스베이비에 나왔던 그 모습이고요. 이제 이, 이거와 저번에 찍었던 영상을 합쳐, 영상의 물건을 합쳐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, 그래도 기왕 제가 샀으니까 전달하기 전에 영상으로 한번 남겨봅니다. 감사합니다. 보스베, 보스베이비 이거는 뭐 피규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